말씀은 로마서 16장입니다. 이제 로마서가 거의 다 끝나가는데요. 로마서 16장 1절부터 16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오늘 사람 이름이 많이 나오는데요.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1절 읽겠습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로마서가 이제 16장 마지막 장으로 왔는데요. 어제 말씀드렸지만 로마서는 15장까지 하고 싶은 말을 거의 다 했고요. 이제 인사하는 부분인데 오늘 이 성경에 보면 여러분들 사람 이름이 되게 많이 나왔는데 몇 명 같으세요?
총 26명이 등장을 합니다. 26명이 등장을 하고 여기에 보면 5개의 가정교회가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많은 사람과 많은 교회가 등장을 했는데 한 사람 한 사람 다루자면 뭐 끝도 없는 설교 본문인데 오늘 여기서 몇 가지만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16장 1절에 보면 겐그레아 교회 일꾼을 소개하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뵈뵈라는 사람이 등장해요. 근데 그 뵈뵈를 소개하기를 형제가 아닌 자매라고 표현하거든요. 이게 단순한 것 같지만 결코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신약시대나 또 유대사회에서 어떤 물건을 전달하는 것은 대표성을 띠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대표는 항상 누가 대표였냐면 남자가 대표지 여자가 대표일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성경을 이 로마 교회에 갖다 주는 이 겐그레아 교회 일꾼인 여자 자매를 소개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신학자들이 공통점으로 말하는 게 뭐냐면 바울이 사역을 하는 내내 동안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 중에 형제도 있고 자매도 있고, 그리고 이 26명 안에는 뭐 이방인도 있고 뭐 민족과 얼굴 색깔과 언어도 다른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 자매를 이 로마서를 전달하는 일꾼으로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쓰게 하시거든요. 여러분, 교회 안에 가보면 이건 남자가 할 일이고 이건 여자가 할 일이고라는 말이 될까요? 있죠. 사실은 남자가 할 일이 있고 여자가 할 일이 있는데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데는 성별을 구분할 필요는 굳이 없습니다. 자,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믿기 힘들겠지만, 자, 여러분들에게 일반적으로 여쭤보면, 자, 성도님들 주차 봉사는 남자가 해요, 여자가 해요? 하면 대부분 다 남자요, 목사님, 이렇게 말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떤 교회는 여자 권사님들이 하던 교회도 많습니다. 왜 여자 권사님들이 하는지 아세요? 남자 집사님들을 세워놨더니 주차하다가 싸운다는 거예요. 근데 여자 권사님들을 세워놨더니 그래도 이 여자로서 이게 톤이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 싸움도 줄고 해서 여자분들을 세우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이처럼 교회 사역을 할 때 남녀를 구별하기보다 그 역할이 적합한지를 보는 게 더 필요하다는 거죠. 바울이 오늘 이 뵈뵈를 그렇게 사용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 뵈뵈를 말할 때 1절에 너희에게 추천한다라는 말을 해요. 추천.
저는 여러분, 신앙이 누군가에게 추천이 될 만한 인생을 살았다면 참 멋진 사람인 것 같아요. 여기 본문에 추천이라는 시스템이라는 헬라어가 쓰이는데요. 이 시스템이라는 말은 뭐냐면 그 사람이 그 공동체 안에 들어갔을 때 함께 어울려질 수 있는 사람인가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바울이 뵈뵈를 추천할 때 뵈뵈 정도면 이 편지를 들고 갔을 때 그 안에 들어가서 그들과 생활했을 때 문제가 되지 않을 사람으로 본 거죠. 여러분, 추천은요, 그 사람이 가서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인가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를 들면 내가 남녀를 소개시켜 줄 때 이 사람과 저 사람이 함께 할 수 있는가를 보는 거잖아요. 이 사람을 저쪽 직장에 추천할 때도 이 사람이 그 직장에 함께 들어가서 생활할 수 있는가를 보는 거잖아요. 그만큼 추천은 들어가는 사람이 그 공동체 안에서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인가를 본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바울이 쓰고 있는 이 시스템이라는 추천은 원래 그런 뜻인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많이 바뀌었죠. 자, 여러분 추천을 왜 해요? 제가 여러분들 만약에 어느 회사나 누구에게 추천을 하잖아요. 왜 추천해요? <laughs> 나 때문에 추천하는 사람들이 요즘 많아졌죠. 그 사람이 들어가서 생활할 건 사실 안 보고요. 내 위신 때문에, 나 때문에, 관계 때문에 내가 그를 추천하는 거죠. 내가 이런 사람이다라는 걸 드러내려고 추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잘못된 추천이죠. 추천은 추천받는 사람이 들어가서 잘 어울릴 수 있는가를 먼저 보는 것이 먼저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 여기 사람을 쭉 소개하다가 4절 보시면요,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소개하는데 참 어떻게 이렇게 소개할 수가 있는지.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을 내놓았대요. 와, 저는요, 한국교회 많은 이 목회자들과 성도와의 관계가 많거든요. 목회자와 성도와의 관계 속에 과연 목을 내놓으면서까지 사역자를 돕는 사람이 있을까? 저는 지금까지는 못 봤어요. 없습니다. 목을 내놓는다는 건요, 생명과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바울이요, 참 위대하게 사역을 했는지도 알 수 있지만 그 옆에 자신들의 목숨까지 바칠 정도의 사람을 하나님이 붙이셨다는 거죠. 참 어떤 면에서 보면은 되게 부러웠어요. 목회자로 볼 때, 목숨을 내놓고 다 드릴 수 있는 동역자가 그 옆에 있었던 바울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큰 일을 하실 때 목숨까지도 아깝지 않은 사람, 내 것을 다 주어도 아깝지 않은 사람을 붙이셔서 일을 하게 하시는구나. 그래서 저희 교회 성도들이 여러분들이 이 삶에서 누구에게나 뭐 가족이 됐든 교회가 됐든 이런 인물이 되면 참 좋겠어요. 누군가를 섬기고 어떤 일을 할 때 내 목숨도 아깝지 않을 만큼 내가 헌신할 수 있는 그 무엇, 그것이 일이 됐든 사람이 됐든 교회가 됐든 그런 인물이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게 있는데요. 바울이 쭉 사람들을 말하고 맨 마지막 16절을 보셔야 돼요. 이 16절에 보시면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다 말하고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래요. 이 서로 문안하라, 여기는 26명의 사람과 5개의 교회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을 하라고 말합니다. 여기 본문에 여러분 보시면 거룩하게 입맞추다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진짜로 입맞추라는 게 아니고요. 이 뜻이 뭐냐면 서로 리스펙, 존중하라는 뜻이에요. 교회가 교회를 존중하고 성도가 교회를, 교회가 성도를 서로 존중하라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러분, 바울이 이 교회끼리, 성도끼리 이렇게 존중하라는 의미를 사실 이미 16장 1절에서 말하거든요. 여러분 16장 다시 2절을 보세요. 뵈뵈를 소개하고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래요. 여러분, 이게 지금 뒷부분에 이 키스하다라고 하는 존중하다라는 말과 앞에 나온 합당한 예절로 대접하라라는 말이요, 아주 귀하게 쓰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교회를 말하고 26명의 섬겼던 사람들을 말하면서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서로 존중해라. 그런데 뭐라고 말하냐면 합당한 예절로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가장 예절이 있어야 되는 곳이 교회입니다. 어떤 분들은 목사님 교회를 다니는데 자 예절 교육을 해야 돼요 그랬더니 그 권사님 하는 말씀이 그럼 목사님 저 청학동에 보내시면 돼요 라는 분이 있었어요. 여러분, 청학동을 왜 보내요? 예절 교육을 받는 데는 청학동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곧 예절을 가르치는 기본이에요. 기본. 교회 안에서 가장 예절이 반듯한 곳이 교회예요. 교회. 바울이 이 26명의 성도들, 이 동역자를 말하고 교회를 5개 교회를 말하면서 합당한 예절과 존중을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교회가 예의가 있어야 돼요. 예절이 있어야 돼요. 성도 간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더 예절이 있어야 되는 게 바로 교회예요. 교회. 여러분, 우리 교회는 아니지만 저 다른 교회 얘기 예를 들면 드리면 당회를 하잖아요. 자, 30명의 교육 당회원이 있습니다. 뭐 예를 더 큰 교회는 몇십 명이 되죠. 그런 당회 가면 이제 당회를 한 10년, 20년 하죠. 친해지죠. 이제 어떻게 돼요? 이제 서로 막 하는 거예요. 이제 서로 막 예의가 없어지는 거죠. 무례해지는 거죠. 무례해지는 거. 자, 그러면 여러분, 교회 안에서 가장 예의를 갖춰야 되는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은?
우리 여러분들, 우리 교회가 가장 예절을 갖추어야 되는 게 뭐냐면 성도와 교역자거든요. 자, 어떤 교회가 있냐면 전도사님들, 강도사님들, 파트 목사님들이 부임을 해서 옵니다. 그러면 어떤 교회가 있냐면 아주 무례하게 행동하는 교회들 가운데는 그분들에게 직함을 부르지 않고 반말을 하는 장로님들, 권사님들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교회가 있냐면 교역자가 왔어요. 그럼 알바생 정도로 취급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들이 왔잖아요. 그럼 일을 시켰어요. 한 달, 1년을 했는데 뭔가 성과가 안 나오잖아요. 그럼 당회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 바꿉시다. 교역자 바꿉시다. 이 말이요. 구약시대로 치면요. 자, 레위인이 예배를 드리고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리는 데는요, 오직 레위인과 제사장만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던 거죠. 교회가 존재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 교회 구성 요소 중에 강대상, 강단, 강도권, 설교권은 목회자에게만 있어요. 따라서 당회에서 장로들이 저 목사님 내보냅시다, 저 전도사님 바꿉시다라고 하는 말은요, 월권이에요, 월권. 그건 장로들이 할 수 있는 말이 아니고 당회가 할 수 있는 말이 아닌 거죠. 그러면 그분 내보내면 자, 설교 누가 해요? 설교할 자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법적으로 따지면. 그러면 그 교회는요, 주일 예배를 못 드려요. 그럼 교회로서의 기능을 할 수 없는 곳이 목회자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목회자를 볼 때요, 되게 무례하게 행동하는 성도들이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냐면 저분들은 우리가 내는 돈을 받고 사는 분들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특히 파트 교역자들을 볼 때 그냥 뭐 1년 해봤는데 성과가 없다, 주일학교가 변화가 없다 그러면 바꿉니다. 바로 게시판에 올려서 더 좋은 교역자를 뽑으려고 합니다. 전문적인 교역자를 뽑으려고 합니다. 그래도 또 변화가 안 되죠. 그럼 또 바꿉니다. 그래서는 결코 변화가 없다라는 거죠. 무례한 겁니다. 교역자를 향해서 무례한 거고, 장로들을 향해서, 집사들과 권사들을 향해서도 서로 우리가 존중하고 서로 입맞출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들 안에서 존경이 없는데 밖에 나가면 여러분들이 존중할 것 같으세요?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 성도와 성도끼리, 교역자와 교역자끼리 존경과 예의범절이 없는 사람은요, 죄송하지만 직장 가서도 버릇 없습니다.
가정 가서도 버릇없이 행동합니다. 교회 안에서 예의범절이 없는데 그 학생이 어떻게 가서 학원에 가서 학교에 가서 반듯한 학생으로 살겠어요? 수련회 와서 교회 와서 막 하는 친구들이 밖에 나가면 똑같이 버릇없이 행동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여러분, 많은 동역자들을 이야기하면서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소개를 합니다. 근데 그들에게 바울이 말한 것이 뭐냐면 서로 합당한 예절을 갖추라. 그리고 서로 입맞추라. 서로 존경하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 삶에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누군가를 예의 있게 대하세요. 뭐 예배 끝나면 다 이제 집으로 가시고 직장으로 가시겠지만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이 예의 있게 하는 행동은 곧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냐 안 드러내냐에 엄청나게 큰 열쇠라는 거예요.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셔서 내가 기독교인이잖아요. 내가 교회 장로고 권사고 집사잖아요. 그럼 내가 먼저 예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예의 없는 행동들은 뭐가 있어요? 성질내고 화내고 혈기 부리고 온갖 짓을 다 하는 거 있죠. 세상 사람들과 별거 다른 게 없죠. 그게 예의가 없는 거예요. 그 예의가 없는 사람들은 교회와 교회가, 성도와 성도가 절대로 입맞추지 못합니다. 오늘 하루 예의 있게 그리고 서로를 존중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마쳐가면서 그와 함께했던 동역자들을 소개합니다. 뵈뵈를 소개하면서 뵈뵈를 맞이하는 성도들에게 합당한 예절로 그를 대접하라고 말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뵈뵈는 사역자였습니다. 교역자였습니다. 그 교역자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를 향해서 말한 것이 뭐냐면 합당한 예절을 갖추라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한국 교회가 교역자를 향해서 합당한 예절을 대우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교역자들은 더 많은 사례비를 원하지 않습니다. 더 많은 혜택을 바라지도 않습니다. 교역자들이 바라는 것은 저 사람은 하나님이 세운 종이다라는 그 관점, 그 태도, 그 마음, 그 믿음, 그것을 요청하지 교역자들은 성도들에게 물질적인 것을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서서 설교하는 목회자들, 전도사님들, 강도사님들이 하나님이 세운 종이라고 하는 그 믿음의 자세, 믿음의 태도를 우리 교회 성도들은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1년이 가고 10년이 가고 20년이 가도 이 교회에 어떤 목회자가 세워져도 저 목사님은 우리가 내는 헌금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구약시대 레위 지파를 통해서 제사장을 통하여 오로지 제사는 그들만 드릴 수 있었던 것처럼 저들이 없이는, 설교자가 없이는 주일 예배가 진행될 수 없다라는 성경적인 태도와 관점을 가지고 목회자를 향한, 뵈뵈를 향한 합당한 예절을 갖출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성경을 모르기 때문에 교육자에 대해서 함부로 하는 당회들이 많습니다. 교육자를 써보고 목회자를 불러서 청빙해보고 마음에 안 들고 성과가 없으면 바로 당회에서 갈아치우자라고 과감없이 말합니다. 과연 그렇게 말하는 장로의 신앙이 바른지, 그럼 그렇게 말하는 장로가 장로 역할을 못하면 그 장로 직분 내려놓으라고 말할 때 과연 누가 오케이 하겠습니까? 하나님, 그런데 교회가 너무나 변질되어 있습니다. 당회 안에서는, 전도회 안에서는 자기들끼리 꽁꽁 뭉치지만 교육자들은 우리가 낸 헌금을 가지고 생활하기 때문에 함부로 합니다. 무례히 행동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질서가 무너졌고 교회의 건강한 영적인 흐름이 막힌 것입니다. 성도들의 존중과 입맞춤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교회가 교회를 입맞추고 성도가 성도를 입맞추고 교육자가 교육자끼리 서로 존중하는 교회가 될 때 그 교회는 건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서로가 존중하지 않고 예의범절도 없고 무례하게 행동하는데 그들이 밖에 나가서 남편에게, 자식들에게, 회사 직장 동료들에게 예의범절을 갖춘다? 어불성설입니다. 말도 안 되는 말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교회 성도들, 최소한 흰돌제2교회 성도들은 예의를 갖출 수 있는 성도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서로를 존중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예의범절을 지키지 못하면서, 당회 안에서도 예의범절을 지키지 못하면서, 전도회 안에서도, 셀 안에서도, 목장 안에서도 예의범절과 존중이 없으면서 밖에 나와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거짓된 그리스도인들, 아첨하고 아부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사랑하는 자녀들 학교와 학원에 나갑니다. 하나님, 그들이 먼저 예의범절이 있어야 됩니다. 세상에 가면 우리 청소년들, 주일학교 아이들 온갖 욕으로 살아갑니다. 말을 할 때마다 욕이 섞여서 나오는 시대입니다. 하나님, 그것으로는 깍듯한 예의범절, 그리스도를 믿는 예의범절과 존중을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들과 우리 성도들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서로 입맞추는, 서로를 존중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뵈뵈를, 그 사역자를 맞이할 때 합당한 예절로 대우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이 바울 목사님의 말을 듣게 하시고, 우리 교회는 절대로 목회자에 대해서, 앞으로 오는 그 어떤 목회자에 대해서 10년, 20년, 30년 뒤에라도 목회자에게 함부로 하지 않는 교회가 되지 않게 하시고 존중할 수 있는 교회가, 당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목회자를 존중할 수 없는 장로는 하나님 앞에도 하나님을 존중할 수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 예의범절과 존중함이 가득한 교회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